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코바입니다. 자, 오늘은 얼음땡 온라인 이런 게임을 해볼 거예요. 프리즈태그 온라인. 네이버 아이디 아니다. 게스트로 로그인 하면 되지. 동의 후 진행. 자, 이전에 해봤었는데 다시 해야 되네. 초코바 캐릭터 생성. 푸시하려면 동의하셨습니다. 전 남자니까 남자로 해야죠. 얼음땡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상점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반 코스튬 기대가 된다. 오! X 버튼을 눌러서
어, 언니.
네.
응.
게임 시작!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잘하거든? 허!
아니, 피곤하니까. 내가 잠깐 건너갈게요.
어디? 저 저기다.
응. 그만 두고 오지 뭐. 응. 나 엄마 이모 빵 좀 잠깐 갖다 드리고 올게.
어.
나야?
어.
이모 빵 좀 잠깐 갖다 드리고 올게.
어. 이렇게 하는 거군요.
나갔다 올게.
자, 그러면 출석 체크. 또 나오네요. 상자 구매. 스카프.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아야지. 오, 하이! 자, 한 번만 더 뽑겠습니다. 음악이 좀 신나긴 하는데, 하이, 트레이닝, 스카프. 이렇게 가고, 머리는 아직 없다. <laughs> 그래도 저는 예전에 해본 적이 있어서, 일반 게임 시작.
나 미안한데 나 초심자 아님? 새끼들아. 아, 여기 꿀자리 있는데, 그 꿀자리. 허, 나 많이 해봤다고. 하네! 하네! 아. 안 돼? 왜 안 오는 거지? 그래도 플레이어들을 저를 위해서, 아, 기절했습니다. 저 남은 플레이어는 단 한 명. 제발 너의 희망이 우리 손결에 닿기를. 아, 나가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오랜만에 해서 그렇고요. 오늘의 미션 첫 플레이 했습니다. 자, 한 번 더. 추락 모드도 있고 좀비 모드? 이거 새로 생겼네. 좀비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새로 생겼나봐요. 어? 좀비를 제약하래. 뭐야. 야! 빠따, 빠따! 빠따! 빠따, 빠따! 야, 빠따! 야, 빠따! 빠따 맛을 보았느냐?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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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맛을 보여주마. 빠따!
셔자반 빠따! 빠따! 빠따 빠따! 야야 빠따! 하자 빠따. 적극적. 적극적 빠따. 빠따! 빠따! 야, 니 상대는 나다 빠따! 아, 쭉 빠따! 야, 빠따! 뭐야? 아, 혼자는 아니었어. 빠따. 아! 뭐야? 보상 받겠습니다. 자, 제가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해서 제가 유튜브 찍고 있다는 걸 까먹었는데, 자, 상점 가서 하나 더 뽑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지 기대되는군요. 아, 신발, 슬리퍼. 이거 또 신발, 어? 얼음 모양? 아, 이런 게 있었네. 얼음 모양도 생겼고요. 슬리퍼 장착. 그리고 강화. 아, 안 되는구나. 얼음땡 모드 다시 하겠습니다. 야, 저거 때리러 가자, 얘들아. 보너스 골드가 나온대, 이거 때리면. 아, 여기 새로운 맵인데? 난 모르니까, 일단은. 아우, come on. 하. 와리가리가 좋아. 스탑! 하!
자, 친구들을 또 구해주러 와야 되는데. 내 표시를 받고 왔나? 아니네, 슬레한테 쫓기고 있는 거였어. 쟤 다 어떻게 되고 있는지 봅시다. 누가 구해줬다. 스코, 가자. 나 점프를 잘 좀 못해. 좀 도와줄래? 나 좀? 어? 그냥 가기냐? 초보라고 그냥 가기냐? 아묘겐! 아도겐! 아도겐! 기를 모았더니. 자, 어디 있나 보일까? 광석 얼음. 알았어, 구해줄게. 날개는 이게 팔매 처리가 되긴 하는데 레벨업 보상. 뭐 그래도 이번엔 좀 허무한 것 같았는데 이번엔 추락 모드 이게 뭐지? 나 안 해봤는데 추락 모드가 새로 생겼대요. 야, 얘들아, 상자깡 열심히 하자. 아, 상대, 블랙홀이 다가온대. 가벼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레드팀의 능력치가 강해졌대. 야, 얘들아! 망했어. 한 명만 남았어. 야, 잘하고 있냐? 으아! 아. 오하자! 아, 제 초심자. 블루팀 승리. 야뱐! 아. 참. 아까 그 수박? 야, 체육전지!
아! 체력 저지! 하. 야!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야, 지은이 빠돌이. No. 얼빠. 하자! 아씨, 야, 너 춤추는 거 뭐냐? 재밌네. 재밌네. 난 비록 못하지만. 그럼 막판으로 가겠습니다. 막판은 얼음땡 모드. 오리지널 얼음땡. 네, 한동안 말이 없어서. 저 집중하면 원래 이렇게 말이 없어져요. 그게 뭐, 베개? 미로맵. 얘도 업데이트 됐다. 하. 예전에 이거 해본 적 있습니다. 지금, 유용하게 쓸 거야. 하나, 하자. 하. 예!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그냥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